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코어를 활용해서 배에 힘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배에 힘을 주고 있으면 날씬해진다. 또 운동할 때도 배에 힘을 주고 있어라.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춤을 출 때 배에 힘줘라, 엉덩이에 힘줘라를 굉장히 많이 듣고 춤을 배웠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 코어라고 하는 부분들의 근육을 살펴보면 이렇게 여기가 척추고 이쪽이 배 쪽, 이쪽이 등 쪽이라면 척추의 이런 다혈근, 그 다음에 아래로는 골반, 기저근, 바닥근, 위로는 횡격막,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감싸고 있는 복횡근을 저희가 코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코어를 사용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서 코어가 안정화되거나 코어가 활성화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코어를 쓰려면 코어라고 불리우는 근육들의 시작점들을 사용을 하시면 코어를 활성화시킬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제일 처음 이렇게 세로로 있는, 우리 척추의 세로로 있는 다혈근은 우리 피부보다 조금 더 안쪽에서 이렇게 피부 쪽을 향해서 올라가죠. 사선 위쪽으로. 이거를 다혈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골반 바닥근은 몸통의 앞쪽과 뒤에 맨 아래 부분에 있죠. 그리고 횡격막도 몸통의 이 복장부터 뒤쪽으로 이렇게 가로 원통형으로 있죠. 그리고 그 사이도 역시 이렇게 원통형으로 있죠. 사람의 몸은 원통형이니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배에 힘을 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배는 요 배만을 얘기해요. 이렇게 앞쪽에 있는 배. 하지만 우리 배 중에서 배의 근육 중에 가장 속에 있는 내장기관과 더 가깝게 접하고 있는 복횡근이라는 코어 근육은 시작점이 척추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렇다면 배에 힘을 주자고 했을 때 척추랑 연결돼서 배에 힘을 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저희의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제1강에서 바른 시체 정렬이라고 했을 때 척추가 허벅지보다 뒤로 견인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척추가 견인을 하면 여러분들의 마름모, 수평적인 마름모, 골반 바닥에서의 수평적인 마름모, 몸통에서 수평적인 마름모로 인해서 코어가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코어는 공중에 떠 있잖아요. 그쵸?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어를 정확하게 잘 쓰려면 지면에 붙어 있는 발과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와의 균형적인 유대관계를 통해서 코어를 잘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다리는 한쪽이 이렇게 길게 있는데 한쪽은 이렇게 내전이 돼 있다. 그러면 이 두 사이에 있는 척추는 어느 쪽을 향하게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 발과 종아리, 허벅지가 좌우 균형이 맞은 상태에 정중앙에 척추가 유지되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서 있어야 코어가 활성화되면서 서 있고, 서 있을 때 코어를 활성화시키면 배에 어떤 힘이 들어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어를 활용해서 바르게 서 있으면서 배에 힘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서 있거나 아니면 보행을 할 때도 이 종아리, 허벅지 종아리, 그리고 이 발의 힘이 굉장히 오른쪽 왼쪽 균형을 맞는 게 중요한데, 이쪽 종아리는 제가 가쪽 돌림을 해볼게요. 그러나 이쪽 종아리, 이 머리, 종아리뼈 머리에서부터 몸통을 거쳐서 이 종아리뼈 끝에가 우리가 흔히 복사뼈라고 부르는데 얘는 뒤로 가져가지 않아 볼게요. 얘는 뒤로 가져가고 얘는 안 가져갔어요. 그러면 두 개의 사이는 척추가 저 방향을 향하게 되는 거죠. 물론 얼굴도 저 방향을 향하죠. 하지만 이쪽으로 보고도 내가 똑바로 서 있다라고 잘못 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아리뼈가 아무리, 그러니까 코어가 아무리 좋아도 종아리뼈가 좌우의 균형이 맞지 않는다면 서서히 여러분들의 코어도 힘을 잃게 되는 거죠. 안정성의 힘을. 그래서 여러분, 물론 이 종아리뼈, 지면에서 받고 있는 이 복사뼈, 여기부터 종아리 머리까지가 동시에 돌아가서 정중앙 사이로 척추가 뒤로 갈 때 온몸의 에너지가 활성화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코어는 지면에서 떠 있고 이 지면에서 떠 있는 코어가 움직이면서도 계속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선 지면과 닿아 있는 발과 종아리가 어떻게 있어야 되는지, 그로부터 또 코어는 어떤 움직임을 갖고 있고 그랬을 때 배가 어떻게 힘이 들어가는지를 살펴보셨어요. 그럼 앉아서도 우리가 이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 전에 제가 바르게 앉아 있는 자세에서는 이제 코어 부분에 집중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앉아 있어야 되냐, 종아리 뼈와 어떻게 앉아 있어야 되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만나게 해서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서 있을 때랑 마찬가지로 종아리 뼈와 종아리뼈, 오른쪽 왼쪽의 종아리뼈를 머릿속에 인지하세요. 이 두 꼭지점으로부터 꼬리뼈가 뒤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냥 이 무릎도 들리고 꼬리뼈도 뒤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렇게 골반이 안쪽으로 빠져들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종아리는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종아리뼈, 머리, 골두와 이 골두가 딱 잡고 있고 오른쪽과 왼쪽 사이 정중앙으로 꼬리뼈가 가는 거죠. 이렇게 이거보다 뒤로. 그렇죠. 이거보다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럼 벌써 아랫배 힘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코어라는 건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같이 있기 때문에 꼬리뼈도 가지만 이 복장뼈 뒤에 있는 이쪽에 있는 다혈근, 그러니까 몸통 아랫부분에 있는 갈비뼈들이 뒤로 갈 수 있도록 그 부분의 다혈근을 가시는 거죠. 종아리로부터 꼬리뼈와 복장뼈 180도 뒤에 있는 부분이 같이 가시는 거죠. 길게. 자, 이 친구는 여기 고정시켜두고 그거보다 계속 뒤로 가려고 하세요. 배가 힘이 들어가죠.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배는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들어가니까 입에나 어깨나 힘이 들어가지 않고 굉장히 편안함을 유지하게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종아리로부터 꼬리뼈에서부터 복장뼈 180도 뒤에가 이렇게 뒤로 가도록. 이렇게. 그러면 횡격막도 수평적인 위치가 되고 골반 바닥도 수평적인 위치가 되고 그리고 골반 바닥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아랫배와 윗배까지 동시에 힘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자, 이렇게 앉아있을 때 자세를 유지했다면 누워서 하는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누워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아랫배를 어떻게 집어넣는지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아랫배를 이렇게 힘을 주거나 윗배에 힘을 주면 어깨가 오히려 들리죠. 그리고 턱이 들리는 상태가 나오죠. 자, 그러나 종아리뼈, 종아리뼈, 자, 복사뼈까지 두 개를 이 막대기를 기준점으로 놓고 그거의 정중앙 뒤쪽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바닥을, 이 매트를 뚫고 바닥으로 내려가는 거죠. 자, 거기로부터 여러분들의 꼬리뼈와 복사뼈 뒤쪽을 계속 바닥 쪽으로 내려가니 아랫배와 윗배가 딸려서 내려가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허리를 붙이는 게 아니고, 허리를 붙이는 게 아니고, 자, 머리로부터 꼬리뼈와 횡격막 뒷부분이 계속 근육에 힘을 빼고 이완하시면서 계속 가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복횡근, 골반 바닥근, 횡격막들, 다혈근을 동시에 다 쓸 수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호흡을 한다라고 하면 상후거도 이 등 뒤쪽에 있는 거고 하후거도 척추 쪽에 있잖아요.
호흡 근육은 계속 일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 바닥으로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횡격막 뒷부분이 가면서 코로 숨을 들여 마시는 거죠. 자, 뒤로 가고 있으면서 코로 숨을 들여 마시니, 자, 폐가 부풀어 오르면서 아래로 눌러주게 되고 흉곽이 확장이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가지 않고 호흡만 해볼게요. 자, 차이를 느끼시겠죠? 자, 우선 다리가 뒤로 갔어요. 꼬리뼈 뒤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복장뼈 뒤에 흉골 밑에 뒤로 가시고, 그 다음에 얘를 들면서 종아리로부터 계속 뒤로 가세요. 그러면 배가 draw in, 아랫배 윗배가 뒤로 가면서 올라오게 되죠. 자, 제일 먼저 복횡근부터 쓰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상체가 올라오니까 내복사근, 외복사근의 복직근까지 쓸 수 있겠죠. 오케이, 내려가시고요. 자, 에이고 종아리 두 개의 꼭지점보다 여러분 다혈근이 뒤로 가세요. 자, 나는 올라오지만 내 에너지는 종아리뼈보다 뒤로 가시는 거예요. 자, 내려가고 6, go, and 3, 2, 8, down, 6, go, and 4. 자, 올라오지만 에너지는 뒤로 가세요. 에너지는 뒤로 가세요. 에이고. 자, 이 부분에 일하기보다는 횡격막 뒤쪽, 자, 척추가 뒤로 가세요. 자, 종아리 두 개 정중앙, 삐뚤게 하지 마시고 정중앙, eight, down, 6. 한 번 더 해볼게요. And 2, 3, 8, down, 6, go. 오케이. 자, 이번에는 무릎을 구부리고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 올라오세요. 그러면 어깨 힘을 으쌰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자, 올라왔으니 내려가 볼게요. 종아리뼈 사이 정중앙으로 종아리뼈보다 척추가 뒤로 가죠. 자, 이거가 다리가 들리거나 다리가 들리거나 해서 넘어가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저의 세대 때에는 체력장애라고 있었고 윗몸 일으키기를 했었어야 됐어요. 그럴 때 누가 이렇게 발을 잡아주면 그 힘에 기대서 제가 올라오는 게 좀 쉬웠거든요. 아니면 요즘도 윗몸 일으키기 하실 때 피아노 밑에나 장롱 밑에 이렇게 다리를 대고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종아리 이 뼈가 고정이 되면 제 척추를 뒤로 잡아당기는 힘이 훨씬 더 쉬워지죠. 종아리 뼈를 고정하고 여러분들의 척추가 가실 때 얘로부터 멀리 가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다혈근 가시면서 계속 꼬리뼈에서부터 여러분들의 복장뼈 뒤에까지는 여전히 이거로부터 멀어지시는 거죠. 그럼 올라오실 때도 어떡하죠? 얘부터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역시 이로부터 종아리로부터 꼬리뼈가 뒤로, 꼬리뼈가 뒤로 가면서 끝까지 여기로부터 얘가 끝까지 뒤로 가는 중이죠. 오케이. 내려오실 때도 마찬가지고. 오케이. 그대로 뒤로. 오케이. 에이고. 자, 코어의 안정화는 종아리와의 협력이 필요하죠. 종아리의 협력이 없이 코어가 안정되긴 좀 힘들죠. 자, 제가 무릎을 엉망으로 하고 올라오면 어깨부터 쓰게 되죠. 그러나 무릎을 조여서 무릎 정중앙으로 계속 길게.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뱃살에 힘주는 방법, 즉 종아리로부터 코어가 뒤로 가서 복횡근을 잡아당길 때 그때 배에 힘이 들어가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결과물들 함께 보셨어요. 코어가 뒤로 간다라는 건 이상적인 자세를 향하고자 하는 뜻이 있는 것이고, 그렇게 이상적인 자세를 향해서 코어를 쓰게 되면 배에 힘 들어가는 건 저절로 얻게 되는 선물이었습니다. 꼭 코어는 지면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양쪽 종아리, 양쪽 허벅지와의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코어를 사용해 주신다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얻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도 긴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